옷 잘 입는 사람들은 사실 바로 이 단 하나의 공식으로 코디를 완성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가을, 겨울 시즌에는 이 공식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요즘 패션 코디 관련 클래스를 준비하느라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했는데요. 앞으로는 조금 더 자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런칭하게 될 패션 클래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이제는 바람이 한결 서늘해지고 완연한 가을이 찾아왔죠. 그래서 오늘은 가을, 겨울 시즌에 활용하기 좋은 단 하나의 컬러 공식을 정리해봤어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이번 시즌에는 이 한 가지 공식만 기억하시면 돼요. 유행 상관없이 평생 쓸 수 있는 컬러 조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쌀쌀한 가을, 겨울 하면 역시 따뜻한 컬러들이 계절감에는 잘 어울리죠. 또 차분하고 톤 다운된 뉴트럴 컬러로 코디하는 경우도 봄, 여름보다는 훨씬 많아지는데요. 하지만 뉴트럴 컬러만으로는 자칫 밋밋하거나 칙칙해 보이기도 쉽죠. 그래서 오늘은 계절감은 살리면서도 개성 있는 코디를 완성할 수 있는 컬러 공식 알려드릴게요. 바로 브라운 계열 베이스에 컬러 포인트를 더해주는 공식인데요. 추가로 여기에 무채색을 더해주어도 좋아요. 이 조합만 기억하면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가을 겨울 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브라운 계열 베이스에 올리브 그린 같은 그린 계열의 아이템을 매치해보세요. 가을과 정말 잘 어울리는 대표적인 컬러 조합이죠. 자칫 어두워 보일 수 있는 분위기를 그린 컬러가 자연스럽게 밝혀주어요. 밝은 베이지부터 카멜, 다크 브라운까지 어떤 톤의 브라운 컬러도 상관없어요. 여기에 가지고 계신 그린 계열의 아이템을 함께 매치해보세요. 서로 다른 그린 톤의 아이템을 두 개 함께 매치해도 좋아요. 또는 서로 다른 두 가지 이상의 브라운 톤의 아이템에 그린 컬러의 포인트를 하나만 더해주어도 좋아요. 특히 올리브 그린처럼 따뜻한 톤의 그린 컬러는 가을, 겨울 시즌에 정말 잘 어울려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브라운 계열과 컬러 아이템의 조합에 무채색 아이템을 더해주셔도 좋아요. 화이트나 블랙 등 무채색을 섞어주면 훨씬 내추럴하고 안정감 있는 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자칫 칙칙해 보일 수 있을 때는 화이트 아이템으로 산뜻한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아요. 그레이 톤과 매치하면 한층 부드럽고 세련된 무드를 연출할 수 있고 화이트와 그레이를 함께 섞는 것도 멋스러워요. 무채색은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을 자유롭게 섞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만약 브라운 계열과 무채색의 조합이 조금 밋밋하게 느껴진다면 이렇게 니트나 머플러로 포인트 컬러를 더해보세요.
작은 아이템 하나만으로도 전체적인 분위기가 훨씬 풍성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무채색 대신 데님 아이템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데요. 데님은 무채색만큼이나 기본적인 아이템이라 어떤 컬러 조합에도 잘 어울리죠. 특히 블루톤의 데님을 매치해주면 전체 룩을 한층 산뜻하고 청량하게 만들어주어요. 가을, 겨울에는 베이지나 카멜, 다크 브라운 등 브라운 계열의 베이스에 컬러 포인트를 더해주고 추가로 무채색이나 데님을 함께 조합해보세요. 이 공식 하나만 기억하셔도 이번 시즌 내내 다양한 연출을 손쉽게 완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옐로우와 브라운의 조합은 따뜻한 컬러감으로 특히 가을에 잘 어울리는 대표적인 컬러 조합이죠. 브라운 컬러를 베이스로 두고 옐로우 아이템을 매치해보세요. 여기에 화이트 같은 무채색 아이템을 더해주면 훨씬 균형 잡힌 코디를 완성할 수 있어요. 이 코디는 서로 다른 브라운 톤 두 가지에 옐로우 아이템을 더해준 스타일이에요. 만약 옐로우 컬러가 잘 어울리지 않는다면 상하의 메인 아이템은 브라운 톤으로 맞춰주고 이렇게 가방이나 신발, 스카프 같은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연출도 좋아요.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브라운과 옐로우 컬러의 조합에 그레이 컬러를 매치한 룩이에요. 그레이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층 차분하게 정리해주면서 가을 특유의 따뜻하고 포근한 무드와도 정말 잘 어울려요. 브라운과 옐로우에 화이트나 블랙 아이템을 함께 매치한 룩들이에요. 특히 브라운과 블랙은 자칫하면 무거워 보일 수 있는 조합인데요. 이럴 때 산뜻한 컬러 아이템을 더해주면 전체 밸런스가 잡히고 가죽 자켓처럼 무게감 있는 소재와도 조화를 이루어서 한결 가볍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혹은 이렇게 데님 아이템을 함께 매치해보세요. 블루톤이 살짝 들어간 데님은 룩에 내추럴하면서도 산뜻한 생기를 더해주어요. 확실히 데님을 함께 코디해주면 훨씬 가볍고 자연스러운 가을 무드를 만들 수 있어요. 브라운 컬러 베이스에 핑크 컬러를 더해주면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같은 톤의 브라운으로 통일감 있게 조합하면 한층 깔끔하고 세련된 무드가 완성되죠. 여기에 무채색의 스트라이프 이너를 함께 매치하면 데일리 룩으로도 가볍게 활용하기 좋아요. 브라운과 핑크의 조합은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도 데일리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 조합이에요. 서로 다른 두 가지의 브라운 톤과 함께 매치하면 룩이 더 부드럽고 풍성해 보이고 컬러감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서 다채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주어요. 핑크 컬러는 붉은 계열이라 쌀쌀한 가을, 겨울 시즌에도 따뜻한 인상을 주고 계절감과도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여기에 그레이나 블랙 등 무채색의 아이템을 더해보세요. 무채색을 함께 매치하면 전체적인 밸런스가 잡히면서 안정감 있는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특히 블랙 가죽 자켓이나 블랙 계열의 아이템을 활용할 때는 좀 더 밝은 브라운 톤인 베이지 컬러와 매치해보세요. 무거운 느낌 없이 자연스럽고 세련된 조합을 만들 수 있어요. 또 베이직한 데님과도 아주 잘 어울리죠. 내추럴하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간편하고 실용적인 코디 조합이에요. 그리고 이런 강한 원색 컬러 아이템들과도 같은 공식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어요. 브라운 베이스에 컬러 아이템을 더해주고 여기에 무채색 아이템을 섞는 공식으로 동일해요. 원색 아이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브라운 공식을 활용해보세요. 가을, 겨울 특유의 따뜻한 계절감을 주면서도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컬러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브라운과 블루의 조합은 자칫 답답해 보일 수 있는 브라운 룩을 청량하면서도 산뜻하게 만들어주는 매력적인 컬러 조합이에요. 서로 다른 브라운 계열의 아우터와 신발에 상하의를 두 가지의 블루 계열로 매치하거나 두 가지의 블루 아이템에 데님을 함께 더해주어도 좋아요. 또는 그레이나 블랙 같은 무채색의 아이템을 추가해서 매치해주면 전체적인 밸런스가 훨씬 자연스럽게 완성돼요. 브라운과 블루는 웜 톤과 쿨 톤의 대비가 주는 조화가 매력적인 조합인데요. 이 두 컬러는 그 자체로 이미 완성도가 높은 조합이라 특히 가벼운 데일리 룩에 활용하면 더욱 빛을 발해요. 의외로 잘 어울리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는 컬러 조합 중 하나예요. 가을하면 데님 셔츠도 많이 입게 되시죠. 이럴 때 위아래 청청 조합에 브라운 자켓을 매치해보세요. 계절감에도 잘 어울리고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줄 수 있어요. 상하의가 통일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소 포멀하면서도 균형 잡힌 실루엣을 만들어주고 시각적으로는 좀 더 날씬해 보이면서 키도 더 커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또 블루 셔츠와 데님처럼 서로 다른 두 가지의 블루 컬러를 조합해주거나 혹은 두 가지의 다른 브라운 톤을 함께 매치해도 좋아요. 이렇게 톤 차이를 준 조합은 훨씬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인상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자칫 무거워 보일 수 있는 블랙 가죽 자켓에는 밝은 베이지 톤과 블루 컬러를 함께 매치해보세요. 블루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결 가볍고 산뜻하게 만들어주어요. 또 무채색의 아이템들과 적절히 섞어주면 자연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컬러 아이템을 활용한 가을, 겨울 코디 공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을, 겨울 하면 역시 무채색이나 뉴트럴 계열의 시크하면서도 모던한 분위기의 룩을 많이들 선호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시크한 무드를 유지하면서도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추가 팁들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특히 가을 시크한 분위기를 대표하는 아이템이 바로 가죽 자켓이죠. 하지만 가죽 자켓은 자칫 무겁고 답답한 분위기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추운 한겨울이 아니라면 시원한 가을 시즌에는 쉬폰이나 세틴, 실크 같은 부드러운 소재의 스커트와 함께 매치해보세요. 이렇게 조합하면 무게감은 줄이고 훨씬 세련되고 감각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가죽의 묵직한 질감과 대비되는 레이스 장식의 여성스러운 스커트도 잘 어울려요. 또 도트 패턴의 아이템을 활용하면 전체적으로 한층 더 산뜻한 인상을 줄 수도 있어요. 가죽 자켓을 입을 때는 이렇게 서로 상반된 분위기의 아이템을 믹스 매치하는 게 포인트인데요. 무채색 특유의 시크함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매력을 함께 표현할 수 있어요. 앞서 보여드린 스커트가 아니더라도 부드러운 소재의 블라우스나 레이스 디테일이 있는 아이템을 함께 레이어드 해보세요. 자칫 무겁고 답답해 보일 수 있는 느낌을 자연스럽게 좀 더 완화해 주어요. 또는 스트라이프나 체크 패턴의 아이템을 활용해보는 것도 좋은데요. 이런 패턴들은 룩을 산뜻하게 만들어주면서 밋밋하지 않게 완성해 주어요. 전체적인 컬러감은 톤 다운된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패턴 자체에서 생동감을 줄 수 있죠. 특히 가을, 겨울 시즌에 무채색이나 뉴트럴 톤의 옷을 잘 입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패턴 셔츠를 꼭 활용해보세요. 이렇게 이너를 입고 패턴 셔츠를 레이어드 해주셔도 좋아요. 셔츠의 문양이나 컬러에 따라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어요. 혹은 전체적인 톤을 무채색으로 통일해주고 한 가지 아이템만 컬러 포인트를 더해주면 시크하면서도 개성 있는 룩을 만들 수 있어요. 컬러 아이템이 부담스럽다면 데님 셔츠나 블루 계열의 아이템을 활용해보세요. 다른 컬러들보다는 좀 더 절제되고 도시적인 인상을 주면서도 한층 세련된 분위기를 줄 수 있어요. 액세서리나 작은 포인트로 컬러를 살짝 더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가죽 자켓은 소재 자체로 이미 묵직한 존재감을 주기 때문에 작은 컬러 포인트만으로도 충분히 시크한 분위기를 유지하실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채색이나 뉴트럴 톤의 차분한 컬러를 활용할 때는 패턴 아이템이 큰 역할을 해요. 톤은 차분하게 유지하면서도 밋밋하지 않고 생동감 있는 룩을 완성해주죠. 컬러가 아닌 패턴에서 개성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뉴트럴 톤으로도 충분히 유니크한 스타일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평소 뉴트럴 톤의 옷을 즐겨 입으신다면 스트라이프나 체크 패턴의 셔츠를 몇 벌 가지고 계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아이템 하나만으로도 훨씬 개성있고 감각적인 연출을 하실 수 있어요. 패턴에 따라 젊고 캐주얼한 느낌, 혹은 클래식하고 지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어서 가을, 겨울 시즌에도 충분히 다채로운 룩을 즐기실 수 있어요. 이상으로 오늘은 가을, 겨울에 활용하기 좋은 컬러 공식과 함께 무채색 뉴트럴 톤을 더 세련되게 입는 방법까지 함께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래요. 그럼 다음에도 더 유용한 패션 정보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